안녕하세요, 지게김입니다. 오늘은 연휴예요. 오월 며칠이죠? 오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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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월 삼, 사일 토요일? 토요일인가? 하여튼 오늘 토요일인데 사일인가요? 내일이 오일. 아니 모르겠네. 하여튼간에 연휴인데요. 잘들 보내고 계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차 두산 겁니다. 칠 톤 세븐 모델. 초음파 센서 달렸고요. 후방 카메라 달렸고요. 어, 타이어 아주 좋죠? 신품, 거의 신품입니다. 앞 타이어는 구십 퍼센트 남았어요. 틴트 실린더 깨끗하고요. 유리 깨진 거 없고요. 라이트 엘이디고요. 도색을 안 해도 될 만큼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죠? 그리고 조향 실린더도 깨끗하고요. 에어컨도 깨끗하고요. 잘 나옵니다. 로우, 하이 다, 다 잘 나오고요. 삼 단이고요. 몇 시간이나 탔는지 이따 보겠습니다. 백밀러도 깨끗하고 마스트도 깨끗하고 도색을 안 해도 될 정도로 상당히 깨끗하고 마스트 벌어진 거 없고요. 베어링 깨, 체인 깨끗하고 핀도 깨끗하고. 문 열어봅시다. 이게 몇 메다 올라가느냐. 아, 보자. 오천육백 올라가네요. 실내도 깨끗하고 이게 세차 안 한 상태로 그대로 온 겁니다. 상당히 깨끗하죠? 뭐 향수도 있어갖고 냄새도 좋네요. 아주. 시간은 육천삼백 시간.
여러 가지 이제 참 그 전 전남
라디오도 잘 나오고 일단 끌게요. 라디오는.
네. 아니 뭐.
에어컨 아, 잘 나오고 미디 하이 잘 나와요. 에어컨 시원합니다. 시원합니다. 마스트 않고 마스트 흘림, 흔들림도 없네요. 아주 좋아요. 떨어질 때도 부드럽고 사이드 브레이크 누르고 초음파 센서 나오죠? 비키세요, 비키세요. 상당히 깨끗합니다. 예, 요소수 들어갑니다. 예, 요소수 제껴 보겠습니다.
에어컨 틀어놨는데 팬 잘 돌고요. 아, 제껴야 돼 마스트를. 그래야 틸트 밑에 limit 스위치가 눌려서 캐빈이 열립니다. 올리고 상당히 빠르죠. 네, 엔진, 미션, 엔진. 어, 세차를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먼지가 조금 있네요. 에, 누유되는 건 없습니다. 어, 스펀지도 상당히 상태가 좋고요. 어, 캐빈 상태도 부식된 곳이 없고요. 네, 엔진 오일하고 미션 오일, 대우 오일만 바꾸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밸브도 새는 게 없고, 사이드 밸브도 새는 거 없고, 어, 차징 밸브도 새는 거 없고, 캐빈 틸팅 실린더도 새는 거 없고, 섹션 필터 펌, 유압유 섹션 필터도 새는 거 없고, 메인 펌프도 괜찮고, 미션 쪽에 새는 거 없고, 어, 엔진 잠바 커버 새는 거 없고, 저쪽에 터보 새는 거 없고, 상당히 상태는 좋습니다. 레드 삼 면 달려 있고요. 많이 달려 있어요. 다 달렸어요. 내리고 닫고 밀고. 덧발은 안 왔어요. 그래가지고 새 거를 시켜 놓은 게 있었는데 이천사백입니다. 기장은. 요거를 이 차에다가 꼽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전에 다른 거 쓰려고 시켰었는데 이 차가 덧발이 안 왔어요. 예, 그래서 여기다 꼽겠습니다. 전체적인 모습, 이건 도색 안 하고 그대로 나갈 겁니다. 오일 종류만 교체하면 되고요. 마스터 오천육백 인상되고요. 듀얼 삼 단이고요. 포스풀 편개식이고요. 레드 삼 면에 후방 카메라, 에어컨, 초음파 센서 이렇게 돼 있고 육천삼백 시간 돌아갔고요. 실내 깨끗하고 엔진 깨끗하고 미션 깨끗하고 타이어 괜찮고 손볼 곳이 하나도 없고 돈 들어갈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출고하면 될 것 같고요. 아, 이 정도 깨끗한 거는 뭐 바로 사용해야죠. 어, 에어컨 시원하고 에어컨 끄고, 아, 마스터 안고 삑삑 소리 나니까 붕대 올려볼까요? 아, 세도 밟고, 아, 잘 올라갑니다. 부드럽게 내리고, 음, 부드럽게 떨어지고요.
사이드 풀고 전진 후진 바로바로 들어가고요. 미션 좋고 좋습니다. 아주 부드럽고 좋아요. 네, 좋습니다. 반사경도 깨끗하고요. 후방 카메라 화면도 잘 나오고요. 네, 좋습니다. 이건 뭐 한 삼십 년 그냥 관리만 잘하면 그냥 무난히 쓰겠어요. 이건 뒤에 라이트, 이거는 미등하고 앞에 라이트, 이건 사이드 브레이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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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 오토, 이거는 에코라고, 이건 미션 활성화 장치인데 이거 하지 마세요. 비상 깜빡이, 이거는 시동 꺼지는 거, 안 걸리는 거, 차단 장치. 근데 온도 이렇게 하면 꺼지는 거고, 이렇게 하면 알피엠 올리는 거고, 이렇게 하면 내리는 거고. 이건 사이드 브레이크, 이건 잭인데 여기 이제 초음파 감지 센서가 옆에 있어요. 요 뒤에도 상당히 깨끗하죠. 네. 이거는 반도체 회사에서 썼던 거라 상당히 깨끗합니다. 뭐 원래 먼지도 없었어요. 근데 이제 가져가라고 밖에 내놔가지고 살짝 문을 열어놔서 빗물이 살짝 들어와서 여기 살짝 이제 물때가 살짝 있을 뿐인데 상당히 깨끗했어요. 우리 들락날락 하면서 먼지가 살짝 이제 흙하고 딸려 들어와서 이렇게 있었던 거고 깨끗합니다. 삼성반도체에서 나온 거라. 이거는 손잡이, 크락션, 후진할 때 뒤로 잡고, 여기는 선글라스 넣어도 되고 안경 넣어도 되고 상당히 깨끗하죠. 전부 다 안에도 그렇고 스피커도 이 정도 깨끗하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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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황, 후황, 후황. 바람 나오는 것도 이렇게 깨끗하죠. 어, 라디오 껐는데?
방식이 있잖아요.
어, 꺼. 선루프. 아, 이거 열면은 창문이 위로 제껴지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두 손으로 해야 돼. 아, 한 손으로. 내가 전화기를 잡고 있으니까 잘 안 되는 거야. 아우, 열렸다. 아, 이렇게 선루프 위에 와이퍼 있고요. 썬팅 돼 있고요. 닫고, 닫고, 이렇게 선루프 기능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가림막, 햇빛 가림막. 이렇게 좋죠. 먼지도 안 떨어지잖아요. 먼지 많은 차는 먼지 푹 떨어집니다. 이거 움직일 때. 아, 썬팅도 반은 돼 있고 햇빛 차단되게 밑에는 잘 보이게 이렇게 해놨고, 어, 더 이상은 뭐 설명할 것도 없이 아주 깨끗하네요. 상당히.
예, 요거는 망치. 예, 지게차에는 망치 거의 필요가 없는데 사람이 갇혀서 못 나올 때 요걸 가지고 유리 깨고 나와라 하는 건데 이건 뭐 별로 필요가 없어요. 이거, 이거 향수, 향수도 살짝 향기가 좋아요. 예. 키에 이거, 이야, 이것도 있네. 이건, 이건 내가 빼야 되겠다. 그 발을 끼웠습니다. 발을 끼우고 나니까 지게차 같죠. 예. 아, 요런 거는 매물이 많이 없죠. 세븐 모델들이 이십 년식 주로 많이 찾는데 영업용 하시는 분들이 공장에서도 많이 찾죠. 연식 좋은 것들. 좋습니다. 좋아요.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위험합니다.
좋아요. 좋습니다. 이만하면 뭐 영업용 일하러 다니기에는 아주 짱이죠. 뭐 짱. 더 손볼 것도 없고 돈 들어갈 것도 없고 바로 일할 수 있고 돈만 받으면 되고 일하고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게김이었습니다.